안녕하십니까, 덕골 세자매입니다. 오늘은 10월 23일 수요일 새벽 산행합니다. 가시 활짝 핀 송이 봅니다. 저희 지역에 한 이틀 연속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어젯밤에도 비가 왔습니다. 여기 작년에 줄송이 딴 자리인데 원래 아직 한 꼭지도 못 봤는데 처음으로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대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우와, 큽니다. 대가 아랫면이 아주 깨끗합니다. 싱싱한 가시할 송이 따십시오.
네.
뭐 매번 또 등산로에서 송이 따시네. <laughs> 길 보여드릴게요. 등산로. 예, 등산로. 등산로에서 송이 키가 커요.
키가 커요.
오, 어머. 오, 좋아요. 꼭꼭꼭 묻고 톡톡. 감사합니다. 비 오는 아침 산책 소나무 숲길 다녀보십시오. 송이 나옵니다. 저희가 오늘 새벽부터 송이 산행을 하는데 지난번과 같이 정말 몇 꼭지 못 보고 그래서 섭섭해서 또 다른 지역으로 옮겼습니다. 여기서 바글바글 나는 송이 자리에 딸랑 한 꼭지 봅니다. 아이고, 위에 볼 때는 정말 애가 예쁘게 생겼습니다. 대도 실합니다. 비가 와서 송이가 쑥 잘 뽑힙니다. 갓 아래면 아주 예쁘네요. 고맙다, 송이야. 10월 23일 수요일 산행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 송이산은 늘 이렇게 가을에 진달래가 피어 있습니다. 오늘 저희 송이 산행, 산 정말 많이, 산행을 많이 했고, 송이가 없습니다. 솔직히 송이가 없고 저희가 맛볼 정도, 예, 저희가 세자매 한 꼭지씩 맛볼 정도량의 수확을 했고, 그리고 가지버섯 정말 많이 땄습니다. <laughs> 가지버섯 한 2, 3kg 딴 것 같습니다. 가지버섯 지금 무거워서 영차 영차하고 내려갑니다. 예, 가지버섯 많이 채취했고, 또 저희 금요일 날 조금 저희 지역에서 가까운 낮은 산 능이 있나 싶어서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. 그럼 그때 능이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